저는 하나 딱 있, 그 하나가 아니라 사실 두 개가 있었거든요.
음, 음.
근데 일단 먼저 삼색 팥떡 그거 혹시
네네.
오,
기억하시나요? 그거 전 진짜 한번 먹고 어 그거 전 진짜 한번 먹어보고 싶었거든요.
삼색 팥떡.
평소에도 팥 들어간
음.
어,
빵이나 떡을 되게 좋아해요. 단팥 크림빵 이런 거.
음, 음.
그리고 한 가지 더는 혜연이 표 달달한 크림 브륄레 뭐 한번 꼭
아, 설마. 아, 어떡해.
아.
먹어보고 싶더라고요.
아, 어떡해.
진짜 너무 응, 응.
전 진짜 그, 어, 맞죠. 그 크림 브륄레 만들 때 난 진짜 악질렀어, 속으로. 어떡해, 너무 맛있겠다, 이러면서.
그쵸, 진짜.
어, 저는 생소한 음식은 아닌데 배추전이랑 곶감을 골랐어요. 사실 제가 이게 배추전이랑 곶감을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데 제가
음, 응, 응.
어,
이 영화를 볼 때까지만 해도 한 번도 안 먹었었거든요.
어, 진짜.
아,
네, 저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영화에서 엄청 맛있게 보여서 직접 먹었지만 진짜 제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한 입 먹고 내려놓았습니다.
어, 어.
역시 그림의 떡일 때가 제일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.
음.